숫자 카드를 조합해서 숫자 만드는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카드가 일, 이, 일, 삼이라고 있었을 때 각각의 카드가 몇 번씩 발생했는가를 어, 저장할 카드 씨엔티라고 하는 리스트를 만들 거예요. 그런데 카드 번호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이 일부터 구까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구까지 인덱스로 쓸 수 있도록 열 개 리스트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초기값은 영으로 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for문을 돌면서 카드에 있는 것을 하나씩 꺼내 갖고 카드 씨엔티의 X 위치에 증가를 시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프린트 카드 씨엔티라고 한다면 각각의 카드가 몇 장씩 발생했는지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거예요. 일 두 개, 이 하나, 삼 하나, 사, 오, 육, 칠, 팔, 구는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저희들이 실제로 카드가 지금 네 장 있을 때 네 번 선택하는 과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선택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재귀를 써요. 만약에 카드를 항상 세 장을 뽑습니다 라고 한다면 for문을 세 번 돌리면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카드의 개수가 네 개일지 다섯 개일지 아홉 개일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재귀를 쓰는 거예요. 반복문의 개수가 픽스되지 않으니까 그 반복하는 것을 재귀로 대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함수를 만드는데요. 제가 카드에 대해서 픽하는 함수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레벨이라고 해가지고 뭘 줄 거냐면 지금 몇 번째 카드를 뽑는 거니 요걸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영부터 시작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이 레벨이라는 것, 그 다음에 몇 장까지 뽑을 거니? 그래서 max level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얘는 총 뽑을 카드의 수, 음, 전체, 뭐 총, 음, 이런 것이 되고요. 지금 저희들 같은 경우는 사죠. 왜냐하면 카드의 length가 지금 사니까요. 그래서 여기는 length의 카드하고 동일할 겁니다. 그리고 얘는 영에서 일 되고, 그 다음에 일에서 이 되고, 이에서 삼 되고, 삼에서 사 되고 이런 식으로 일씩 증가할 거예요. 자, 그 다음 우리가 필요한 게 여기에 카드 씨엔티 있죠. 카드 씨엔티. 그래서 내가 지금 카드가 몇 장 있는가. 그래서 여기에 카드 씨엔티라는 거. 그 다음에 card used가 있어야지 내가 그 카드 씨엔티 중에서 몇 개를 사용했는지를 체크할 수 있죠. 그래서 card used라는 것도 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숫자를 만들면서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넘버도 줄 거예요. 내가 만들고 있는 넘버. 자, 여기다가 카드 씨엔티하고 card used number에 대해서도 정의를 해볼게요. 카드 씨엔티는 각, 음, 번호, 카드가 몇 장 있는지, 음, 표기한 것. 그래서 일 번 카드 두 개, 이 번 카드 하나, 삼 번 카드 하나 이런 식으로 표기한 거죠. 그리고 각 번호 카드가 몇 장 사용됐는지 표기한 것. 자, 넘버를 만들기 위해서죠. 각 번호 카드가 몇 장 사용되었는지 표기한 거예요. 그리고 얘는 만들어진 숫자죠. 만들어지고 있는 또는 만들어진 숫자예요. 음. 자, 그래서 이렇게 card pick이라는 것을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 card pick을 처음에 호출할 때 나는 지금 레벨 영, 아직 카드 뽑지 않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max level이라는 것은 length의 카드라고 했죠. 그리고 카드 씨엔티는 위에서 만들어진 거 그대로 보낼 거예요. 그리고 card used라는 것은 사용한 적이 없으니까 똑같이 영을 열 개 갖는 리스트를 보내는 거예요. 아무것도 사용되지 않았다. 그리고 숫자도 영이라고 해서 보낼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구현을 해야 되죠. 음, 아직 육 분이니까 조금만 더 구현할게요. 자, 그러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 재기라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멈추는 시점이거든요. 자, 언제 멈추냐면 이 레벨이 max level하고 같을 때 멈추는 거예요. 하나 뽑고 두 개 뽑고 세 개 뽑고 네 개 뽑았다 라고 하면 멈추라는 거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들이 해줄 것은 그 숫자를 저장해 둬야 되거든요. 그래서 숫자를 저장해 둘 number list라고 하는 리스트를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만들어진 숫자를 num list라는 것에다가 append 해줄 거예요. 그때 숫자는 number가 되는 거죠. 그리고 끝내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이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뽑은 거예요. 네 개까지 뽑고 이제 숫자 이게 number라는 거죠. 그러면 이 number를 목록에다가 저장시켜주고 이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저희들이 밑에서 또 구현을 하는데 이번에는 숫자를 뽑는 과정을 구현해야 되죠. 자, 뽑을 때는 작은 숫자부터 살펴봐야 되죠. 일부터 구까지 범위에서. 자, 그리고 아무 숫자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용할 수 있는 숫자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여기 카드 씨엔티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card used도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표기하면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카드 씨엔티라는 것이 있고요. 카드 씨엔티의 이 카드 번호를 음, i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카드에 대한 used가 있죠? 이것도 i번째. 그래서 i번째 요 숫자에 카드 씨엔티하고 card used가 있었을 때 언제 사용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세요. 사용된 카드의 개수보다 사용할 수 있는 개수가 더 많았을 때겠죠. 자, 그래서 이쪽에 카드 씨엔티가 card used보다 더 많은 것이다. 이렇게 써주고요. 이제 이것을 사용해서 코드를 더 작성해 볼 거예요. 언제 이 i라고 하는 카드를 사용하냐면 그 i라는 카드가 i 값을 갖는 카드죠. 그 개수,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개수와 사용된 개수라고 봤을 때 사용된 개수가 더 작을 때 또는 사용 가능한 개수가 더 많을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card used라는 것에다가 일 증가시켜야 돼요. 사용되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카드를 뽑으러 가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card pick 하는데 지금 현재 레벨 그 다음 걸 가야 되죠. 그래서 플러스 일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 영이었다면 일, 일이었다면 이 이런 식으로 내려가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max level은 그대로 전달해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card 씨엔티하고 card used도 그대로 전달해 주고요. 넘버는 좀 달라요. 지금 내가 넘버를 가지고 있는데 그 넘버를 자릿수 하나 올려야 되죠. 곱하기 십 해주시고 더하기 지금 여기 i번째 카드를 쓴다는 건 i 값을 갖는 걸 쓴다는 거니까 그걸 일의 자리에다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호출되면서 내려갈 거고요. 돌아왔을 때 card used의 i를 하나 감소시켜 주어서 사용을 해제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이 숫자들이 만들어집니다. 저희들이 엑셀에서 구현했던 부분이 자, 이 뒤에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왔던 부분 있죠. 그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내가 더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숫자가 없을 때 여기서도 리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전의 여기로 돌아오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사용 해제해 주시고 그 다음 숫자로 간다는 거죠. i가 삼이었다면 사로 가고 오였다면 육으로 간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다시 이제 내려갈 때는 여기에서 호출하게 되면 처음으로 돌아오는 것이라서 i가 다시 일부터 검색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저희들이 코드를 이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쪽 부분. 자, 함수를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get card 씨엔티라고 해서 카드를 받고 그 다음에 cnt card 씨엔티를 리턴하는 걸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 부분 card pick 하는 거 이쪽도 이 부분에다가 함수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 num list는 전역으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num list에다가 append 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솔루션 부분, 솔루션에서는 카드 갖고 있게 되고 n 갖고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카드 씨엔티에 대해서 처음에 get card 씨엔티 카드를 주고 받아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 card pick 이라는 것을 호출할 건데 여기 만들어 놨죠? 복사에다 붙여 놓을게요. 그래서 card pick 해가지고 여기 영, 지금 현재 카드 뽑은 거 없다. 그리고 card length만큼 뽑아라. 그 다음에 여기서 받은 card 씨엔티 주시고 그 다음에 사용된 거 하나도 없다 라고 하는 card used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number 영, 아직 뽑은 것이 없으니까 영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솔루션 코드가 여러 번 반복돼서 사용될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 num list 있죠. 그 num list에 대해서 음, 이런 식으로 초기화를 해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하려면 솔루션에서 봤을 때 이 num list는 뭐죠? 전역이죠. 전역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글로벌 해가지고 num list 해서 내가 이 num list를 어, 변경할 수 있어요 라고 이렇게 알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num list에 대해서 method를 써서 clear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라고 한다면 이 num list에 있는 모든 내용을 삭제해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글로벌을 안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함수를 호출해서 완전히 종료가 되면 이쪽에 num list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어, 우선은 이 부분에 프린트를 해서 잘 동작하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실행 한번 해보죠. 실행 결과를 보게 되면 자, num list 만들어지는 거 볼 수 있고 여기도 num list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몇 번째 수인지 찾아내는 것이 필요하죠. 음. 자, 반복문을 써서도 찾아낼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우리 리스트에 method 중에서 index라는 게 있어요. index. 자, 여기다 써볼게요.
numList에 index라고 하는 함수를 써요. 그리고 n을 찾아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n을 찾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출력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머? 오류가 났어요? 자, 이건 왜 났냐면 없기 때문이에요. value error. 자, 문제에서도 그랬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발생한 경우, 있는 경우는 이렇게 찾아주는데 없는 경우는 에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에 검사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만약에 이 n이 in numList에 포함되어 있으면 answer는 numList의 인덱스 해가지고 플러스 일 해줘야 돼요. 왜냐면 영 번부터 인덱스 번호가 시작하니까. 자, 그리고 만약에 그 안에 없었다면 answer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answer를 돌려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구조를 보게 되면 저희들이 식으로 하나 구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얘를 반환하라는 거예요. 언제 그러냐면 n이 mList 안에 포함된 경우, 그리고 그것이 아니라면 마이너스 일을 반환해라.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시든 아니면 이렇게 한 줄로 작성하시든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자, 이 부분은 삭제할게요. 그리고 얘는 주석으로 취하죠. 다시 한번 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오하고 마이너스 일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card pick이라는 이 함수를 실제로 실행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우선 먼저 검사를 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지금은 다 만들어 보고 그 안에 있는지 없는지 검사하기 때문에 조금 성능이 떨어지거든요. 그러지 않고 우리가 이 getCardCount라는 것을 통해서 두 가지에 대해서 다 알아오는 거예요. 이 n에 대해서 또 카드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 두 개가 똑같으면 음, 뭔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고 똑같지 않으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가.
자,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 카드 씨엔티는 그대로 두고요. n을 이용해서 n에 대한 어, 카드 씨엔티를 또 하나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요 아래다가 하나 만들어 보죠. 그러면 그 get card 씨엔티를 쓰려면 형식이 리스트 안에 숫자들의 목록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n은 그냥 숫자 하나거든요. 그래서 사전 작업이 필요해요. 어떻게 만드는지 보세요. 우선 n에 대해서 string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야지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리기가 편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map을 이용해서 그 각각을 int로 바꿔줄 거고요. 그리고 그것을 리스트로 다시 한번 바꿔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print x를 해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리스트 형태의 각각의 숫자인 카드 목록을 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실행을 먼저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일삼일이 일일이이라고 나오죠. 숫자고 숫자의 리스트예요. 그래서 이것을 제가 뭘 해볼 거냐면 엑스씨엔티라고 해서 get card 씨엔티에 x를 넣고 똑같이 개수를 센 것을 받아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if문을 사용해서 card 씨엔티하고 엑스씨엔티가 같은 구조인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같은 구조라면 프린트 해가지고 yes 출력하고요. 자, 그것이 아니라면 no라고 출력해 볼까요? 그러면 얘는 yes 나왔고요. 얘는 no 나왔죠. 그러면 이렇게 no라는 것이 나올 때는 어, 같은 것을 만들 수 없다는 것이고 yes는 같은 것을 만들 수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존재하는 그 숫자의 종류나 개수가 똑같다는 걸 의미하니까요. 이 경우. 자, 그래서 이 yes인 경우는 우리들이 여기에 있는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인덱스 구해가지고 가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no인 경우는 무조건 마이너스 일이면 되는 거예요. 뭐가? answer가. 그래서 answer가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같은 경우는 우선 num list clear하고 card pick하고 그 다음에 그 num list에 n을 주어서 그 인덱스를 얻어다가 플러스 일 한 것을 answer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에 있는 것을 우리들이 바꿀 때 여기를 answer로 그냥 주시면 되죠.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올바른 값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 작성은 한 가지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다양한 방법으로 코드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쪽 코드가 조금 더 길어 보이기는 하지만 만약에 마이너스 일 값을 갖는 것이 자주 발생하고 그것이 좀 큰 숫자였다면 이쪽 코드가 좀 더 성능적으로 유리하다는 것을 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우리들이 이렇게 중첩해서 쓸 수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쓰셔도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코드 구현을 해봤고요. 조금 길게 아, 강의가 됐는데 아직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신 분들은 꼭 재귀에 대해서 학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랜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문제풀이에서 뵙겠습니다.